여름철에 키큰 나무가 하늘을 덮는 숲속에서 캠핑을 하는 맛이 특별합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레드우드 숲이 아주 유명한데 이번 여름에 레드우드 숲으로 가보면 어떨까요? 예전에는 레드우드를 보려면 오레건주 근처까지 올라가야 하는 걸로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니 샌프란시스코 아래편까지 해안선을 따라 레드우드 숲이 많이 있더군요. 이번에 다녀온 헨리 코웰 레드우드 주립공원은 산타 크루즈에 있는데 LA에서는 북쪽으로 6시간, 샌프란시스코에서는 남쪽으로 1시간 운전거리입니다. 이곳은 4,650 에이커 넓이에 하늘을 가리는 나무숲이 있고 하이킹, 캠핑, 수영, 피크닉 등 각종 야외 활동과 기차 여행 등 볼거리와 경험거리가 많아서 가족 휴양지로도 참 좋습니다. 레드우드 등산로는 40에이커에 고색창연한 레드우드가 즐비해서 낮에도 컴컴합니다. 숲을 잠시 걸으면 세코야 나무와 사촌지간인 레드우드 숲을 경험하기에 참 좋은 곳입니다. 이곳 헨리 코웰 레드우드 공원의 명물로 전기기관차 투어가 있습니다. 기차 여행은 공원 바로 옆에 있는 로어링 캠프에서 시작합니다. 서부시대 영화 세트를 옮기다 놓은 듯한 이곳은 기차를 타지 않더라도 둘러볼 식당, 기념품점, 박물관 등이 있어 눈길을 끕니다. 기차 여행은 몇 가지 선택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75분간 깊은 레드우드 숲과 베어 마운틴 꼭대기를 올라가는 레드우드 전기 기관차 투어, 그리고 3시간 동안 산타 크루즈 해안을 다녀오는 beach train이 있습니다. 자세한 스케줄과 예약은 다음 사이트에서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곳은 커다란 오크나무가 하늘을 덮은 캠핑장입니다. 널찍한 자리에 피크닉 테이블과 화덕이 준비되어 있고 수도와 수세식 화장실이 가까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곳에 도착하자마자 캠핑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 대만족을 했는데요. 그동안 아껴두었던 돔페리뇽 샴페인을 오픈하기로 했습니다. 멋진 캠핑장에 대한 예의라고 할까요? 그리고 캠핑장에서 가장 즐거운 시간인 먹는 타임입니다. 라면, 족발, 통옥수수, 그리고 맛난 김치에 뜨거운 밥을 곁들이고 사골국까지 함께 먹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 혹시 입맛이 없는 분은 한번 try 해보세요. 멋진 캠핑장에서 압력밥솥에 밥 짓고 묵은지 김치만 곁들여도 여느 고급 한정식만큼 맛있습니다. 동료들 중에 요리나 반찬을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것도 큰 축복이죠. 아침 나절에 저희는 캠핑장에서 시작하는 trail을 따라 하이킹을 했습니다. 거대한 오크나무로 카노피가 덮인 등산로는 거미줄처럼 나 있는데 길이 넓고 사인판도 잘 비치되어 두세 시간 걷기에 너무 좋습니다. 저희는 강이 흐르는 곳까지 다녀왔는데 맑은 물가로 민트가 가득 피어 올라 있었습니다. 민트차를 만들기 위해 민트 잎을 조금 땄는데 괜찮겠지요? 그리고 쓰러진 소나무에서 자라는 상황버섯도 보입니다. 여정상 저희는 이곳 캠핑장에서 하루만 지내고 왔는데 너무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산타크루즈에도 농사를 짓는 곳이 많았습니다. 길 옆으로 현지 생산 과일과 채소를 간이 좌판대에 놓고 파는 데도 많았습니다. 미국에서도 집값이 비싸기로 소문난 샌프란시스코 아래편에 있는 산타크루즈도 주거비가 엄청 비싼 곳입니다. 오래전부터 레드우드 숲과 푸른 태평양을 바라보는 해안선 등으로 살기 좋은 곳으로 인식되었지만 도심지는 여느 대도시처럼 범죄, 홈레스, 불결한 환경 등으로 좋은 평가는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느 장소든 좋은 면과 어두운 면이 공존합니다. 갈수록 어려워지는 환경 속에서 스스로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다지는 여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